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2025년 암호화폐 시장은 그야말로 폭풍 같았습니다. 수많은 코인들이 속절없이 무너졌고 특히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녀석들은 더욱 심각했죠. 그런데 이런 혹독한 시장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낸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시바이누가 다른 밈코인들보다 잘 버틸 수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시바이누가 진짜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25년 밈코인 시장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는 특히 밈코인들에게 잔혹한 한 해였습니다. 도그 위에 플로키 같은 대형 밈코인들도 50% 이상 하락을 하였습니다. 시장 분위기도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시바이누도 사실 자유롭진 못했습니다. 올해 들어 약 33% 정도가 하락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밈코인들과 비교하면 이건 정말 선방한 수치입니다. 도지코인조차 40% 넘게 빠졌던 걸 생각하면 시바이누는 정말 놀라운 가격 회복을 보여준 것이죠. 그렇다면 시바이누는 어떻게 이 폭풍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과 커뮤니티 활동이 포인트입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시바이누 고래의 거래량은 꽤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4월 살짝의 변화가 옵니다. 시바이누 가격이 바닥을 찍기 시작하자 100만 달러 이상을 움직이는 고래 거래가 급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트위터나 디스코드 같은 소셜 플랫폼에서도 시바이누 관련 대화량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쉽게 말을 하자면 큰손 투자자들과 커뮤니티가 동시에 꿈틀거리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반짝 반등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탄탄한 에너지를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그럼 기술적으로 볼 때 지금 시바이누는 어떤 상태일까요? 현재 시바이누 가격은 앞자리 0을 제외하게 되면 약 1387달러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2% 정도 소폭 하락을 하였지만 전반적으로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RSI, 즉 상대 강도지수는 62포인트에 머물러 있고 보통 70을 넘으면 과매수, 30 이하면 과매도라고 보는데 62포인트는 아직 안전한 수치입니다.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다는 상황으로도 보여집니다. 또 MACD 지표를 보게 되면 강세교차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녹색 막대도 점점 넓어지면서 긍정적인 모멘텀이 살아난다는 걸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럼 시바이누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앞자리 0을 제외한 135달러, 현재 가격 부근에 지지선을 삼고 버틴다면 다음 목표는 150달러, 만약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진다면 그 위로 160달러에서부터 70달러까지도 상방이 열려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을 지키지 못하고 무너진다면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현재 시바이누와 비트코인의 상관계수는 무려 0.82에 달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이냐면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플러스 1에 가까울수록 두 자산이 같은 방향성으로 움직인다는 뜻인데요. 0.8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즉 비트코인이 오르면 시바이누도 따라 오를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보게 되면 2분기에 들어 다시 모멘텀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주요 글로벌 투자 기관들이 비트코인 ETF에 추가 자금을 집어넣고 있고 연준이 금리 동결 기조도 이어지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10만 달러 돌파 목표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진짜 10만 달러를 넘는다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새로운 불장으로 돌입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시바이누처럼 비트코인과 높은 상관관계를 가진 코인들은 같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낙관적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비트코인도 10만 달러까지 가려면 중간중간 큰 조정이 있을 것이고 시바이누도 단기 변동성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지지선 체크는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135달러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 추가 조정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비트코인 상승은 시바이누 수혜, 이 메인 시나리오는 아직 유효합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자본 흐름이 강력하게 강세로 전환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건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이 다시 한번 들썩일 수 있는 신호입니다. 유명 분석가 윌리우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기본적인 펀더멘탈이 강세로 돌아섰다. 역대 최고가를 다시 넘기기에도 전혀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네트워크로 유입되는 자본량이 급격하게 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 공개한 차트를 보면 30일 동안 총 흐름은 올라가고 있고 30일 투기 흐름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투기적이라는 건 단기 이익을 노리고 들어오는 자본을 뜻하는데요. 이게 줄고 진짜 장기 투자자들의 자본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진짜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이런 패턴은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할 때마다 나왔던 공통된 신호입니다. 윌리우는 위험 신호 모델도 하락 방향으로 전환됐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살아나면서 앞으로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 폭은 크지 않을 거다라는 뜻입니다. 중장기 목표가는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9만 달러에서 9만 3천 달러.
그리고 10만 8천 달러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최근 새로운 목표로 10만 3천 달러도 등장을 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조금 조정을 하거나 천천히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조정이 와도 결국은 오르게 된다. 하락이 나오면 오히려 매수 찬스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분석가 렉트 캐피탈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올라가려면 주간 마감 가격이 93,500달러를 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잠시 93,000달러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94,000달러를 회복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걸 보면 93,500달러 위에 안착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또 다른 데이터도 있습니다. 크립토 퀀트의 연구자 후리오 모레노는 비트코인 수요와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이 모두 다시 살아나면서 bull score index가 60까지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시장에 다시 한번 강세의 바람이 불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갤럭시 리서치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장기 보유자들은 평균 매입 가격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막 산 사람들도 수익권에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익은 봤으니 던져야 되겠다, 이런 매도 압박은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이고 추가 상승을 더 쉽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뜻이죠. 다 정리를 해보자면 시바이누는 살아남았습니다. 비트코인과의 상관 계수도 무려 0.82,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자본 유입이 급증하고 있고 강력한 강세 환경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는 순간이 온다면 시바이누는 아마 상상 이상으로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해 보이겠지만 누군가는 이 조용한 움직임 뒤에 기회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시바이누가 비트코인과 함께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장을 흔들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추가로 평소 업무로 정보 수집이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구독자님들 투자에 도움되시라고 시황과 투자 정보 등 세세하게 분석하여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숫자 10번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